안녕하세요. 청주시의 김기동 의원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시의원은 그 지역의 일꾼 역할 할 사람을 동네 지역 주민들이 뽑아주시는 거 아니겠어요? 그 역할을 이제 소임을 맡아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처음에 도시건설위원 쪽으로 들어와서 제 지역, 특히 이제 구도심이다 보니까 생활 개선하는 쪽에 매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지금 좀 성과를 본 것이 모충 이 지구, 그 주거환경 개선지구가 하여튼 시간은 좀 걸렸습니다만은 아파트가 거의 한 천칠백여 세대가 이제 지금 내년쯤 되면 이제 입주가 될 건데요. 그런 걸 봄으로써 지역에 그래도 시의원으로서의 역할을 나름대로 했지 않았나 제 스스로 이렇게 자평합니다. <laughs> 지역 주민들의 가려운 곳이 뭔가 제대로 긁어줄 수 있는 역할이 우리 시의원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청주시의회는 뭐 청주청원하고 같이 최초로 그 자율통합한 청주시의회 아니겠습니까? 욕구가 무엇인지 그걸 확실하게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쪽에 모든 주안점을 맞춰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그런 또 중책을 맡게 되면은 확실하게 청주시의 위상 정립과 더불어서 우리 시민과 다가가는 그런 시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. 지역 주민의 호응 속에서 사선의 고지에도 올랐습니다. 지역 주민의 욕구 실현과 그동안의 다양한 경험과 우리 시의회의 그 아쉬웠던 좀 부족했던 면 그런 거를 나름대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우리 시민들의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의회에 하여튼 주안점을 맞춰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고 또 그렇게 또 매진할 것입니다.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세계 전체가 큰 위기 속에 있지 않습니까? 우리 시민들 특히 더욱 힘내시고요. 아무쪼록 우리 청주시의회 시민의 대변자 역할 하는데 정진하겠습니다. 또 그런 만큼 우리 시민들도 어떤 부족한 면이 있으면 확실하게 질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